네, 안녕하세요. 경기남부경찰 홍보단의 상경 김준수.
상경 김형준입니다. 저희가 그 오월 삼십일을 시작으로 참여 가게 일월 기점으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싶으시던 가게가 많아서 신청을 받은 결과 지난 팔 일 드디어 십 호점 아니요, 오십 호점 아니요, 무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지난 팔 일 백,
백 호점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 예.
벌써 백 호점.
그래서 저희가 그 참여 가게 업주님들을 직접 만나보려고 가게를 직접 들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빨간원 프로젝트 참여 가게 그 현장 속으로 저희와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Yes.
어디를 갈까? 어디를 갈까? 어디로? 저기로.
네, 저희가 지금 도착한 곳은 수원시 장안구에 있는 We Trust Coffee라는 가게인데요.
어, 우릴 믿어.
구십팔 번째 참여 가게라고 합니다.
아, 또 여기 얘기를 들어보니까 청년 창업가 사장님이 직접 운영하고 이렇게 만든 것이라고 하니까 저희 또래 살짝 좀 어린 것 같기도 하고 우리의 동생님 한번 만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또래, 우리보다 더. Let's go.
Let's go. We trust you.
Let's get it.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청년사업가 사장님이신가요?
네, 네, 맞습니다.
엄청 어려 보이네. 그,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아, 저 올해 대학 졸업하고 스물일곱 살 됐습니다.
여기가 빨간원 캠페인 참여 가게 이제 구십팔 번째 가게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십팔 번째.
참여 계기 우선
또 최근에 카 범죄 이슈화 됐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에스엔에스나 이런 걸 페이스북을 통해서 관심 있게 보다가 이번 기회에 한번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 열려있는 마인드가 또 이 빨간원 프로젝트 참여 가게까지 또 이어진 게 아닐까.
맞습니다. 아, 여기 뒤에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손님들이 와서 일단 눈앞에 이렇게 보이니까 이게 뭐냐고 먼저 여쭤보세요. 이렇게 설명 이제 드리면 어, 너무 좋아하시면서 이렇게 하나씩 달라고 그리고
아, 아무래도 취지가 너무 좋다 보니까 저희도 붙어 있는데
그쵸. 네.
너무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는 그런 캠페인이기 때문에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스멜은 왠지 느낌이 원두의 브라질산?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뭐 브라질뿐만 아니라 뭐 특히 에티오피아 계열의 그런 원두.
음. 칠레, 페루, 볼리비아. 내가 투어 공연 갔던 데구나. 아.
저희가 뭐 그쵸, 이제 마침 제가 커피를 좋아해서
커피 매니아십니다.
어, 그러세요. 네.
제가 온 김에 커피를 하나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한 잔 그럼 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아닙니다. 제가 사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러면 네, 좀 비싼 걸로.
<laughs> 여기 제일 비싼 걸로 그러면.
<laughs>
저희가 이제 아흔여덟 번째 가게에 이어서 이곳이 바로 아흔아홉 번째 참여 가게인데요. 그런 쭉 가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아, 이곳이구만.
안녕하세요. 어, 부산케키 사장님이시죠?
와, 여기가 그 맛있는 그 부산 케이크입니까?
아,
맞습니다.
Oh my God.
그러면 혹시 앞으로 나와서 인터뷰를 좀 진행해 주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삼 대째 아이스크림을 만들고 있고 온 가족이 즐기는 디저트를 모토로 하고 있는 부산케키 대표의 김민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 이게 지금 삼 대째 이어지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 또 이 빨간원 프로젝트 참여 가게에 참여하시게 된 계기를 좀 알고 싶은데
네. 어, 우연치 않은 계기에 빨간원 캠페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어디서 보셨습니까?
어, 저기 경기 남부청.
아,
지금 저도 이제 참여를 하기 위해서 스티커를 붙여놨고요.
어, 준비성까지.
와, 자연스럽게. 이야.
작은 원들이 모인다면은 사회에 조금씩 보탬이 되어서 어, 어둠을 걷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Oh my god.
Oh my god.
저희가 할 말씀을 다
아,
준비가 다 됐습니다.
해주셔가지고
앞으로 더 번창하시고, 뭐 물론 지금도 엄청 좀 잘 되신 것 같은데 더 번창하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자,
네, 저희가 구십구 호점까지 들려봤고 대망의 백 호점.
아, 저 그 백호가 있다는 그 백호점?
그렇습니다. 그 들어가 보면 이제 그 흰 호랑이가 Let's get it.
백호가 이렇게 되... 그러니까? 자, 그럼 백호점으로 출발!
출발.
어? 이렇게 맞다니? 아, 잠깐만, 키.
아, 부사장님 열어주시죠.
부단장님, 아이 또
아, 이런 장난. 네, 이제 저희가 오늘 들러보는 마지막 또 가게이기도 하면서 대망의 백 호점이라고 합니다. 특별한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 들어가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얘기.
Let's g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누가 누구지?
자매.
다르셨...
아, 쌍둥이에요.
아, 그래서.
아, 근데 이란성 쌍둥이신가요?
어!
오, 뭐야 이거?
저희가 오니까 음...
<laughs> 뭐야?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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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당 수내동에서 아날로그 팟을 운영하고 있고
저는 쌍둥이 동생 유상미라고 합니다.
아, 쌍둥이고 이란성인데 또 제가 쌍둥이 이란성이지 않습니까?
아, 아 맞다. 이렇게 또 엮입니까?
또 약간 동병상련의 마음이 듭니다.
저희 또 빨간원 프로젝트로 참여 가게 하고 있잖아요.
네, 페이스북에서 몇 번 봤어요.
하는 거를.
아,
어, 어 그럼 저희 방송도 혹시 어 짧게
네, 조금 짧게 봤어요.
영상.
아, 보는구나.
되셔서 신청을 보는 사람이 있구나.
<laughs> 아, 저 솔직히 안 보는 줄 알았는데.
아,
일단 이렇게 백 번째 참여 가게로 선정되어서 진짜 뜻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화를 좀 말해드리고 싶어서요. 이건 남일, 남한테만 일어날 거라는 생각을 해왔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어느 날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있었어요. 근데 어떤 뭔가 등골이 오싹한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위에서 누군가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 진짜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아, 아,
실제로
네, 누군가가 저를 이렇게 하면서 네, 웃
약간 도, 도가니처럼.
그 도가니에서 그
<laughs>
Oh my god.
장광 선생님, 아 실제로 그럼
너무 소름 돋습니다.
아, 진짜 실제로, 네, 실제로
겪으신 일을,
와.
겪었었어요. 그것도 대낮이었고 이런 사건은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나 다 일어날 수 있다는 경각심이 들었고, 그래서 제가 용기 내서 이 사건을 말함으로써 이제 여러분들도 빨간원 캠페인에 동기부여가 되어서 이제 나쁜 일들을 근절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이야,
하루에 손님들이 그래도 몇백 명씩 되게 많이 오시는데 이렇게 보면 홍보대사가 돼서 이러한 근절에 일, 일침을 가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경찰에게 조금이나마 일조가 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뿌듯하기도 했고, 앞으로는 이런 범죄 예방이 점차적으로 사라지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
앞으로도 이 카페가 더욱더 번영하고 어, 대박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원
캠페인.
참여가게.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 현장 속으로 어떠셨나요? 유월 십이일 기준 빨간원 프로젝트 참여 가게가 백이십일 호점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 엄청, 엄- 엄청나지 않습니까?
백이십 개를 우와! Oh my God!
뭐 경기 남부뿐만 아니라 서울, 광주, 뭐 부산, 강원.
자, 이렇게 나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일 수 있다면 분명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큰 힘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불법 촬영 완전 근절을 위해 저희도 노력할 거니까 많은 분들이 저희 이 빨간원 프로젝트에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 현장 속으로는 여기까지고요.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충성!
충성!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예!